여러분들이 이 주식이 원리가 얼만큼 잘 들어와 있고 정교하게 넘어가나 여러분들이 잘 보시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보이는 화면은 로켓 헬스케어라는 종목이죠. 이게 5월 12일 날 시가가 얼마냐면 또 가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계산기가 있다 그러면 시가가 16,860원, 그 다음에 종가가 5월 4일 날 종가가 16,510원. 그러면 3일의 합이, 지금 3일의 합이 음봉이에요, 양봉이에요? 이게 보여야 되는데 음봉이죠, 음봉. 이 3일의 합이 음봉이잖아요, 그죠? 1, 2, 3일의 합이 음봉이란 말이야. 1, 2, 3일의 합이 음봉이란 말이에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를 봐야 돼. 이 도지형 있죠, 도지형. 가운데 도지형. 이 도지형은 누가 만들어요? 이거는 세력이 만드는 거야. 이건 세력만이 얘기하는 거야. 이 세력 캔들을 여러분들이 이 세력 캔들을 잡아내면 여러분들은 수익이 다 나와. 자, 3일째 5월 15일 날 3일째 캔들이 시가가 16,960원이야. 16,920원. 자, 그러면 3일의 합은 양봉이에요, 음봉이에요? 보세요. 아까는 3일의 합이 16,860원이 올라왔기 때문에 우리가 1, 2, 3일의 합은 16,510원의 양봉이지만 실질적인 개파락이 나왔기 때문에 16,860원이야. 16,860원이기 때문에 음봉이 나왔어. 음봉이 나왔는데 여기에 도지가 포함이 됐어요. 도지가 포함이 됐다는 거는 세력이 개입이 된 거야. 세력이 개입이 되니까 얘가 3일째 되는 날이야. 이 캔들이. 그러면 이 캔들이 시가가 16,960원이야. 그러면 16,860원보다 위에 있어요? 밑에 있어요? 위에 있죠. 그죠? 그러면 3일의 합이 양봉이야. 그죠? 3일의 합이 양봉이기 때문에 얘가 전고점 돌파형 캔들로 급등을 한 거야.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해가 돼야 돼. 3일의 합은 원래는 음봉인데 여기에 도지형이 있어. 도지형이 있기 때문에 얘가 3번 캔들이야. 음봉 캔들의 시가를 얘가 돌파를 했다고. 돌파를 했기 때문에 3일의 합은 양봉이야. 또 한 가지. 기준봉 캔들이 음봉이에요, 양봉이에요? 기준봉 캔들이 음봉. 그래서 5번 캔들이 음봉 나왔어요. 그러면 그거 이해되죠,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 거꾸로 생각해봐. 자, 기준봉 캔들이 양봉 캔들이면 5번 캔들도 양봉이다. 그러면 기준봉 캔들이 음봉이면 5번 캔들도 음봉이다. 딱 떨어지죠.
그거를 여러분들이 많이 배워나가고 알아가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은 캔들이 만들어지는 원리와 순서는 너무 정확하다. 캔들이 만들어지는 원리와 순서는 아주 정확하다. 그거를 찾아내려 그러면 엄청나게 많이 힘든 거야. 힘들지만 우리는 찾아내요. 왜? 이 도지형이 우리 마음을 다 흔들고 가기 때문에. 그래서 기준봉 캔들이 음봉 캔들이면 5번 캔들도 음봉이에요. 그러면 10번 캔들은 많이 갑니다. 또 한 가지. 기준봉 캔들이 양봉이죠, 지금. 2번 캔들이 눌렸죠. 그러면 3번 캔들이 남아있어. 그러면 얘가 한 번 더 눌려주면 thank you고 그냥 넘어갈 경우도 생겨. 그러면 여러분들은 마음을 좌우를 다 열어놓고 봐야 돼. 기준봉 캔들이 양봉 캔들이기 때문에 이 캔들을 먼저 나올 수 있어요. 여기서 먼저 나오면 급등 캔들이 나오고 만약에 이 캔들을 대칭 캔들이 나오면 눌리는 캔들이 나와. 이 캔들은 이 기준봉 캔들의 절반을 안 깨. 그러면 이 캔들은 절반을 안 깹니다. 이렇게 절반이 안 깨지면 여러분들은 여기서 매수를 하면 된다고. 그러면 급등이 나와. 전형적으로. 그러면 4candle이 만들어지고 나서 5candle이 또 돌파를 해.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캔들을 맞춰놔야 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추세 전환봉까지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다음 주, 다다음 주죠. 그죠? 26일 날 캔들이 만들어질 때 여러분이 방향성이 어디에 나오냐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들이 봐. 그러면 캔들은 다 순서대로 가. 우리는 요때 내가 샀던 거예요. 그죠? 제가 요거 사놓고 잊어먹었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내가 늘 얘기하는 게 그거잖아요. 여러분들이 많이 봐줘야 된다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내가 여러분들한테 관심을 갖고 있던 종목을 여러분들이 자꾸자꾸 올려줘야 돼. 올려줘야 여러분들이 그게 가는지 안 가는지 그거를 여러분들이 해주면 여러분들이 수익 많이 나와. 이 관심 종목 있죠. 이렇게. 나는 관심 종목을 이렇게 보면 관심 종목을 나는 다 지어놨어 지금. 그죠? 아직은 이게 하나도 없잖아요. 대칭 캔들도 없고 세력 캔들도 없고 베팅 종목도 없고 고점도 없고 5캔들도 없고 양음양도 없고 음봉만 찾아냈네. 음봉만. 음봉을 찾아보는 거는 왜 찾아놓냐면 지수가 양방도 나오지만 하방도 나오기 때문에 나는 양면성을 다 찾아놓습니다. 음봉 캔들은 안 갈 수도 있지만 5월 달에 시가 양봉 출발해서 떨어진 애들이 있단 말이야. 그 애들을 찾아놓은 거예요. 저는. 음봉이지만 시가가 양봉 출발했기 때문에. 왜? 그게 나중에 올라가면 많이 가니까. 어제 매수한 종목이 제가 끌고 갔던 종목이 뭐였어? 오가니노이드. 그죠? 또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잘 보십시오. 이거를 내가 왜 이거를 안 팔았냐면 나중에 이게 만약에 5일선에서 나와도 양호했던 거예요. 얘 빠져도 내가 그냥 들고 가려고 그랬어. 왜? 이 캔들이 두 개짜리가 있잖아요. 그죠? 3번 캔들에 이 도지형이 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여기까지 떨어진다고 봤던 거야. 이 종가가 36,400원. 근데 얘가 여기까지 안 빠졌단 말이야. 그러면 얘가 캔들을 어떻게 이제 분석이 되냐면 1번 캔들이 양봉 캔들이야. 그러면 3번 캔들이 양봉 캔들이야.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양봉, 양봉, 양봉이야. 전체적으로 양봉, 양봉, 양봉. 그죠? 전체적으로는 캔들이 3개밖에 안 나왔지만 전형적으로는 어제 캔들이 왜냐면 이게 5캔들을 자꾸 넘어가는 캔들이기 때문에 제가 안 판 거예요. 근데 내가 여러분들한테 보여줬잖아. 그죠? 여러분들한테 내가 매수 종목을 다 보여줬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나중에라도 살 수 있는 사람 사라고 보여준 거야. 그거를 놓친단 말이야, 자꾸. 왜? 여러분들이 저하고 얘기를 하면 우리는 5캔들 매매를 하는 사람들이야. 5캔들을 잡고 가는 매매가 이거를 누가 하는 거예요? 우리 방에 있는 사람이 하는 거야.
네, 핸드폰으로 듣고 보고만 있어요, 지금.
그래도 핸드폰 그 차트는 봐요? 왜 그러냐면 얘가 앞으로는 가요.
네.
앞으로는 가는데 어제는 이 주봉에 마무리되는 캔들이죠. 근데 이제 우리 영란 씨가 뭐를 못 봤냐면 기준봉 캔들이 음봉 캔들이야. 그러면 5번 캔들이 양봉 캔들일 수가 없잖아. 그죠? 기준봉 캔들이 월요일 날 지난 여러분들도 지금 이 다 보이죠? 지난 월요일 날 5월 12일 날 월요일이 이 기준봉 캔들이 음봉 캔들이야. 기준봉 캔들이 음봉 캔들이니까 5번 캔들이 음봉 캔들인데 봤어. 근데 이거를 접목을 하나도 안 시킨다는 거야. 여러분들이 배운 걸 써먹어야 되는데 안 써먹은 거야. 1번 캔들이 음봉 캔들이면 5번 캔들도 음봉 캔들이다. 1번 캔들이 양봉 캔들이면 5번 캔들도 양봉이다. 여러분들 이거 적용시켜야 되는데 하나도 적용 안 시켜. 그러면 눌렸잖아. 그러면 이제 다시 또 간다고. 근데 들어갈 때 잘못 들어가니까 자꾸 눌리는 거야. 근데 이거를 잘 배워야 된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내가 맨날 얘기하는 게 그거잖아. 시가 양봉 출발하는 애들을 여러분들이 기준봉 캔들을 찾아서 볼지를 알아야 되는데 기준봉 캔들을 안 본다는 거야. 그러면 자꾸 눌리죠. 그죠? 기준봉 캔들이 양봉 캔들을 봐야 되는 거야. 기준봉 캔들이 음봉 캔들인데 음봉에 다섯 번째 들어가면 음봉 나와. 근데 이거를 잘 배워야 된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내가 맨날 얘기하는 게 그거잖아. 시가 양봉 출발하는 애들을 여러분들이 기준봉 캔들을 찾아서 볼지를 알아야 되는데 기준봉 캔들을 안 본다는 거야. 그러면 자꾸 눌리죠. 기준봉 캔들이 양봉 캔들을 봐야 되는 거야. 기준봉 캔들이 음봉 캔들인데 음봉에 다섯 번째 들어가면 음봉 나와.
근데 이거는 순서에 입각해서 우리가 매일같이 이 원리 원칙에 따라가서 매매하는 거기 때문에 틀리지를 않아요. 주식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만들어 놨다 그랬잖아요. 캔들이 이미 방향성을 만들어 놓으면 방향성대로 그대로 갑니다, 여러분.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를 이제 설명하려고 그러는 거야. 기준봉 캔들이 양봉 캔들이야. 그럼 전체적으로 보면 5번 캔들이 양봉 캔들이죠. 그죠? 5번 캔들이 양봉 캔들이야. 그러면 이제 잘 보세요. 그러면 우리는 캔들을 5개씩 묶어 간다 그랬죠. 이렇게 5개씩 묶어. 이렇게 5개씩 묶어. 그러면 요거는 주봉 캔들이죠. 요거는 주봉의 두 번째 캔들이야. 근데 얘가 갭상승이 나왔잖아. 그죠? 이렇게 갭상승, 이렇게 갭상승. 갭상승이 나왔으면 우리는 무조건 뒤도 안 돌아보고 매수야. 원리는 여러분들이 아는 대로 하면 돼. 얘는 캔들만 보면 하나, 둘, 세 개. 양봉, 양봉, 양봉이기 때문에 또 한 번 또 나와. 그 여러분들은 캔들은 한 번 만들어지면 몇 개까지 간다 그랬어요? 캔들이 하나 나오면 몇 개까지 가냐고. 10개까지. 캔들이, 기준봉 캔들이 한 번 이렇게 나오면 무조건 10개까지 가는 거야. 10개까지. 이게 기본 사이즈야. 기본 사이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알기만 하면 된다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손실은 안 나와. 일봉은 주봉을 만들기 위한 전조현상에 불과해. 그러면 캔들이 몇 개 있어야 돼요? 5개. 이 5개는 우리는 못 맞춰. 이거는 우리가 일명 이거를 파동이라 그래요. 파동은 우리가 만드는 게 아니라 세력 캔들 지들 멋대로 만드는 거야. 세력이 지들 멋대로 만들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를 이길 수가 없어. 근데 여러분들이 분봉을 봐. 분봉은 1분부터 60분 분봉까지 있는데 그거는 진동폭이 30이다. 30. 하루에 움직일 수 있는 게 진동이 30이라고. 그래서 그거를 찾아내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 근데 우리는 분봉을 보고 매매를 해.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걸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캔들은 5개씩 계속 묶어가서 6뭉치까지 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30캔들까지. 우리는 30캔들까지만 완벽하게 터득해 놓으면 여러분들은 수익은 그냥 기본적으로 다 나와. 근데 그거를 이제 배워나가는 방법이야. 그래서 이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라는 종목은 주봉의 두 번째 캔들이 완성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갈 수 있다. 그거를 여러분들이 많이 배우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배우는 대로 캔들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순서, 순번, 여러분들 캔들의 특징 다 알죠? 암기했어, 안 했어?
그러면 주식 배우나 마나야.
캔들 어디?
그 유튜브 영상에 보면요. 1번 캔들부터 10번 캔들을 영상 해놓은 게 있어요. 근데 그거는 특징만 잡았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안에 보면 캡처된 화면에 캡처된 부분이 있어요. 그거를 인쇄해 갖고 여러분들이 아니면 여러분들이 그 캡처를 해서 컴퓨터나 화면에 핸드폰에 그거를 캡처해서 여러분들이 계속 읽어야 돼. 그거 해놓고 여러분들이 이 캔들을 배워야 빨리 들어와 눈에. 그러지 않고 그러면 되게 힘들어 이게. 그래서 처음에 배운 사람들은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데 나중에 배운 사람은 저 친구가 도대체 뭔 얘기하는지도 몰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여러분들이 캔들 배우나 마나야. 최소한 캔들 박사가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 캔들의 특징만큼이라 알아야 되잖아. 이 캔들 박사의 팩트가 뭔지, 매수 조건은 뭐고 매도 조건은 뭔지, 종목 선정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는 거지. 여러분들 영상 다 있는데 그거 하나도 안 본다는 거야. 최소한 내가 왜 매수를 하면 왜 이 종목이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왜 손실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 원인 이유를 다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아이씨티케이를 내가 샀다 그랬잖아요. 그죠? 또 산 이유가 있는 거예요. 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이 제가 쓴 거 남들 거는 못 보더라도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귀담아 듣고 눈으로 확인하고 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 보세요. 지금은 5캔들이 완성이 됐죠? 그죠? 5캔들이 완성된 게 보여요? 이게 보여야 돼. 전고점 돌파형 캔들에서 5캔들이 얘가 높죠? 시가보다 보세요. 얘 종가보다 얘가 높단 말이야. 요만큼 올라왔단 말이야. 그러면 얘는 이제 봉이 하나 올라온 거야. 그것도 5캔들을 잡고서. 그러면 여기에 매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 그럼 여기까지 가. 그죠? 얘 이 캔들 하나를 향해서 가는 거예요. 요렇게. 여기죠, 요렇게. 이 캔들 하나가 남아있다고. 그러면 이 캔들은 지금까지 이 작업을 다 한 거야. 이 작업 늘 얘기했지만 이 물엉덩이를 만들기 위해서 이 캔들이 다 필요했던 거라고 이게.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기준봉 캔들부터 현재까지 캔들이 몇 캔들인가 여러분들이 보라고.
그죠? 53 캔들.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 안 간다 그래도 보름 후에 5월 말 정도 지나면 여러분 이거 여기까지 간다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가격까지 55 캔들이면 마무리 캔들이잖아. 암만 못 가도 2주 전에 열흘 동안은 여기까지 간다고. 26,000원, 7,000원. 이게 얼마야? 27,000원. 여러분이 계산하면서 27,000원이면 10,000원이나 올라가. 10,000원. 10,000원이 올라가면 17,500원이니까 여러분들 50%야. 여러분 50%짜리 안 본다는 거잖아. 여러분들이 지금 50%를 놓치고 있는 거라고. 이런 걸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수익을 여러분들이 최대치 빼서 내야 되는 거야. 57%짜리를 여러분 암만 못 나와도 40% 나올 수 있는데 그거 안 한다는 거야. 캔들은 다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기준봉, 바닥에서 기준봉 캔들이 얘야. 얘가 몇 캔들인가 보면 여러분들이 지금 11번이야. 그죠? 추세전환봉 있어. 그러면 지금은 10번 캔들이거든. 여기 가운데가 뭐가 있냐면 이 도지형이 있어. 이 세력이 만약에 이용했다 그러면 2번이 추세전환봉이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이 많이 나올 수 있다고. 여러분들이 수익이 많이 나올 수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자꾸 이거를 안 하는 거야. 월봉을 볼게요. 월봉은 연속 3봉이잖아. 그죠? 얘 무조건 넘어가야 되는 거 2만 원. 2만 원이면 여러분들 3,000원이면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나오잖아. 지금 이 캔들 모양이 원래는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를 알아야 되는데 완성형 캔들 모양이 양, 음, 음, 양. 양, 음, 음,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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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양, 양, 음, 양, 양이에요. 이게 제일 기본형 캔들이거든요. 캔들의 기본형 캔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꼭 알고 해야 되는 거예요. 주식하는 사람들이라면 캔들의 기본형 양, 음, 음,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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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양, 양, 음, 양, 양. 이거는 꼭 알고 해야 돼. 이거를 모르면 주식에서 수익이 안 나와.